짠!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다들 어서 오세요.
벌써 2박 3일 지났어. 보고 싶었던 척 하느라 혼났네.
그니까. <laughs>
키키키키.
아 뭐야, 그래서 보고 싶었다는 거야 안 보고 싶었다는 거야? 똑바로 말하세요. 거기 제주도 있었을 때 비 온다 그래갖고 난 또 아 설마 또 내가 나갔다고 비 오나 <laughs> 이랬는데
연두님이 차를 타면 1년에 1000km는 타시려나? 한 달 동안 주차장에 세워두는 것 아닙니까? 아, 세컨드님이 선물이군요.
아 다행히 비는 안 왔어 진짜. 이틀차에 비 올 뻔했는데 3일차에 겁나 맑아졌어.
사실 여행 갔다 온 게 아니고 후부지탈.
근데 되게 재밌었고 되게 타임 어택, 아 시간이 왜 이렇게 부족하지? 진짜 도착하자마자 으아 그래서 우다다다다 우다다다 사진 탁탁탁 찍고 다다다다 그러고서 진짜 런닝맨 찍고 왔어. 트위지 같이 생긴 그 1인용 차가 있는데 그거 끌었어요. 한 대를 이제 이게 2인승인데 앞에가 운전하고 뒤에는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데 맨 처음 내가 너무 무섭다고. 그 친구는 최근에 도로주행하고 면허를 땄어.
무름
얘는 그래도 금방 배웠으니까 그래도 잘할 거 아니야. 그래서 그 친구한테 넘기고 나는 뒤에서 이렇게 타다가 그 친구 너도 끌어봐.
반년.
너도 장롱이지만 땄었잖아. 그래서 너 날 믿을 수 있어 이러고 <laughs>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한번 끌어봐 이러면서 <laughs> 서로의 목숨을 담보로 열심히 그거 끌어보니까 나 차 겁나 잘 끌 수 있을 것 같아 진짜.
여기 요구르트 하나 드세요. 연애. 나는 중국.
나 그 우리 동네 최초로 트위지 사갖고 끌고 다니까 진짜. 아니 나 정말 정말 제일 잘 끌어갖고 내 친구들이 와 이랬다니까.
연태식이 돌아왔구나.
아, 한 명이 계속 나한테 밥종밥 이러면서 가서 밥 안 먹냐고 뭐라고 그러는 거야.
연두가 운전다니 여기는 천국인가요 지옥인가요?
졸라. <laughs> 너 왜 이렇게 열심히 봤니 이러니까 아 봤었지 하면서 그래서 막 애들이 옆에서 계속 브이로그 찍어야 되네 이래갖고.
보고 싶었어.
<laughs> 근데 그 친구가 완전 이해였어. 왜냐면은 그 친구가 완전 인싸고 그런 거 하나도 모를 줄 알았는데 걔가 내 유튜브를 되게 열심히 챙겨본 거야.
방장님 3년입니다.
<laughs> 아 진짜. 아 진짜 미치겠다.
운전할 수 있다고?
뭐 사온 거 있냐고?
선물로 받았.
1번 오설록 가서 산 차. 이거는 친구가 추천해줬어요. 친구가 달달한 거 타먹으면 되게 맛있다 그랬거든? 그리고 코카콜라 카페 가서 사온 이거.
3일 만에 연하 그리웠어.
그러면은 여기다 한번 해볼게.
유 달 놀다 오신 거
<laughs> 네. 이거 향이 너무 뭔가 그 탱크보이 맛 나요. 탱크보이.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여기다가 이거를
수마 지라.
이거 별로다. 예.
올바른
여기다가 사이다를 넣었으면 정말로 괜찮았을 텐데 그 향이 되게 탱크보이 그 녹여갖고 향만 뽑아놓은 느낌?
탱크보이라니.
김부각! 제주도 김부각.
소마한 것 다시 보기 지우션 사진입니다.
오설록 갔는데 이걸로 방송에서 그거 해먹을 거예요. 오차츠케. 이 시국이긴 한데 어차피 내가 만드는 거니까 이 시국은 아니잖아.
같고 있던 거 아니.
아니 말육포를 못 사왔어. 내 말육포 다 먹었거든. <laughs> 분명 샀는데 내가 다 먹어버리는 바람에 이제 흑돼지 육포밖에 안 남았어요. <laughs> 젠장, 말육포를 더 가지고 왔어야 했는데. 이것도 있어. 한번 먹어볼까? 오설록
여기서 우리는 맞섬카를 잊으면 안 됩니다.
그린티 랑드샤.
바삭하고 부드러운 란느샤의 달콤함과 함께 깊고 풍부한 녹차 풍미를 느낄 수 있는 프리미엄 샌딩 쿠키입니다.
그럼 아싸리 람보르기니나 페라리.
이거 약간 그런 맛이에요. 이건 그 베베 알아요?
연두님 지금 소일랜드 그린 드시는
애기들 과자. 베베 느낌에 살짝 진한 녹차 맛이 느껴지는 느낌? 맛있다. 짠! 우와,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그치? 와, 투수가 추천해줬던 데인데? 어디였더라? 그 돈, 무슨 돈이었는데? 무슨 돈, 세 글자였거든? 아, 돈대버가 아니라. <laughs> 맞아. 첫날에 진짜 딱 그 공항 와갖고 렌트카 빌리고 처음 갔어요. 와, 여기서 진짜 제일 맛있는 인생 최대 돼지고기 한번 먹어본 것 같아요. 되게 살이 뭔가 사르르 녹는 것 같으면서도 육즙이 엄청 많아요.
여기서 돈대버.
짠! 와, 이것도 진짜 맛있었어요. 이게 첫날 저녁에. 이거 내가 샀어. 애들이 막 그 다 예산을 아껴야 되니까 안 먹으려고 그러는 거야. 되게 조금씩, 아, 이거는 빼고 이 깍새는 먹지 말고 이거 우리 이것만 먹자 이러는 거야.
소주 어디 있어?
그래서 내가 아니야, 내가 살게. 이거 먹자 먹자. 아니, 이왕 왔는데 먹어야지. <laughs> 네, 그래서 이거 사서 먹었는데 고등어에 너무 맛있었어요. 짠! 야, 바다 예쁘지 않아요? 진짜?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? 요새 막 저런 거 풍경 보면 되게 센치해져갖고 막 괜히 울먹울먹한 거 있잖아. 그래서 친구가 나한테 야, 연두 왜 그래? 하면서 내가 늙었나? 나 왜 이런 거 보는데 이렇게 좋지? 하면서 <laughs> 이러니까 친구들이 아, 아니야, 우리 안 늙었어 하면서 애들도 다들 막 다음에는 뭐 산으로 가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. 맞아, 물회. <laughs> 물회. 근데 낚였어요. 이거 성게 들었다고 해서 내가 시켰는데 이게 성게가 아니라 무슨 성게 가루를 넣었더만.
연두쿤, 니 수영 뭐야?
아니 <laughs> 전복만 많아. 이게 다야. 여기다가 밥을 말아서 먹었어. 아니, 물회는 소면 아니에요? 내가 무슨 <laughs> 정자 같은 데서 이렇게 되게 섹시하게 누워있는, 물론 섹시하진 않은데 그럼 이상하게 앉아있는 짤이라던가 <laughs> 엽서 겁나 찍었어.
연두님 트위치 온지 3년째네요. 앞으로도
야, 아, 진짜. 아, 이거 뭔데? 하나같이 개빠은 거.
코마할 때 방송 못 봤는데.
아, 이거 뭔데? 아, 이거 뭔데, 이거. 아, 이거 뭔데? 아, 이거 뭔데? 아, 진짜. 애들이 이제 이렇게 찍었다니까. 뭘 짧아! 내가 지금 다리 쭈그려서 짧아 보이는 거지 안 짧거든? <laughs> 이거 봐봐.
레시피 찾아보면 나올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?
아, 개못생겼다. 개못생겼어. 아, 개못생겼어. 아, 나 진짜 살 좀 빼야겠어, 요새. 이거 말고도 더 있는데, 뭐, 다 너무 빠아갖고. 아니, 뭐, 이거 보셨어. 누가 좀 먹어. 하나같이 사진을
설명에서 목적어만 빼면 여행을 간 게 아니라 레이드 뛰고 온 느낌인데?
아, 찍으려고 했는데 바람 때문에 이렇게 가고 이런 거밖에 없어. 아니면 이런 사진들밖에 없어. 이런 사진. <laughs> 왜 나 이런 거밖에 없나 봐.
제주도 여행 재미있었나 보네요.
아, 갑자기 막 이빨이가, 아, 이제 농담을 이런 분 있어.
그리고 제주도 시차 있는 거 아시죠? 시차 적응은 잘하신 거 같아 보이네요.
아,
오늘 보여주신 빠빠이 사진들 제 폰 배경화면으로 써도 되나요?
안 돼요. 아, 뭔 소리야. 미쳤나봐. 아니, 진짜로 내려서 애들아 고생했고 우리 다음에 또 보자 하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 내리자마자 애들 다 피곤해갖고 그냥 인사도 안 하고.
유진 언니, 안녕.
다들 힘들었나봐. 나 그리고서 농담 안 하고 집에 와갖고 이제 딱 쓰러졌단 말이야. 자고 일어났는데 뭐지? <laughs> 그 마치 그런 거 있잖아. <laughs> 3일의 시간이 사라져갖고 오늘 방송해야 되는 날인 거야.
피규는 어디로 갔을까요?
모든 게 다 꿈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.
고데기는 피는 구입 권장하지 않습니다. 리음노.
뭐지? <laughs> 꿈꾼 건가? 마치 내가 제주도를 안 갔다 왔는데
연하연하 즐거운 시간 보내셨나요?
<laughs> 갔다 온 거 마냥.
운전할 때 당연히 흰색 장갑.
아 진짜. 아, 여튼 그래도 괜찮아. 잘 놀고 하고 잘 쉬었으면 그걸로 된 거예요. 여러분들. 맞아.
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.